네, 안녕하세요. 사비 자연농원입니다. 사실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촬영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어색한 것도 있지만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밖에서 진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 날 나눔을 했었죠. 어, 이십 년을 마지막으로 마무리라는 삼행시로, 어, 삼행시로 나눔을 했었는데요. 스무 명이 넘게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이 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제가 나눔 그 추첨에 앞서 일곱 명을 추첨을 해드리는데, 저희 막내딸을 매번 반복적이지만 저희 막내딸을 소개를 하겠습니다. 막내딸 나와주세요. 박수!
안녕하세요. 저는 일곱 살 조윤성입니다.
박수! 아, 우리 막내딸이 이렇게 박수를 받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고 싶어 해요. 그래서 오늘도 의상을 이렇게 특별하게 공주님 의상으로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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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맞췄습니다. 그럼 일곱 명, 어, 한번 <laughs>
한번 여기에다 시작할까? 쭉!
어, 잠깐 이거 보지 말고, 그럼 음, 가려줄게 아빠.
가야죠.
음. 일곱 명을 추첨을 하겠습니다. 어, 십사, 윤선이가 십사 번에.
사 번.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어, 음.
십사 번이 이렇게 보이게 해줄게요.
아니, 이렇게 여기다 놓고 하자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윤선이가 또
십삼,
십삼 번 맞아.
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
십삼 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어? 아, 아빠가, 아빠가 축하드린다고 얘기하라고?
어. 십 번.
십 번, 십 번 축하드립니다. 음. 십일 번 축하드립니다. 십일 번. 음.
아, 맞다. 고 있다. 십구 번.
십구 번 축하드립니다.
개다리 주.
어, 다음 이십 번, 이십 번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, 마지막
오, 일 번. <laughs>
일 번. 이렇게 일곱 분을 추첨을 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번 주 목요일, 이번 주 목요일까지 이 번호 보이시죠? 이 번호로 이번 주 목요일까지 주소, 성함을 넣어주세요.
이 번호가 저예요.
어, 그러면 제가 금요일날 일괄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선물을 드릴 거예요. 당첨.
어,
이 사람들이 다 당첨이에요.
앞으로 어, 내년 나눔을 또 고민하면서 어떤 나눔이 될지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딸랑딸랑.